Selamat petang.
네, 안녕하세요. Voice of Japan입니다. 이게 며칠 전에 나온 뉴스여서 지금 국내 언론들에서도 기사들이 꽤 나와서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갈까 하다가 그래도 그 이후에 며칠간 지금 상황 돌아가는 걸 보니까 이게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니고 또 실제로 시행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저도 여러분들께 전해두는 게 좋겠다 싶어서 소개를 합니다. 네, 이게 지난 토요일이죠. 삼월 구일자 일본 지지통신이 보도한 내용인데요. 기사 전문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정부는 구일 한국인 징용공 소송 원고 측이 압류한 일본 기업의 자산을 매각할 경우 일본 기업의 실해가 발생했다고 보고 이에 대한 대항 조치를 발동할 방침을 굳혔다. 한국 경제에 동등한 손해를 끼칠 조치를 할 계획으로 한국산 일부 품목에 대해 관세 인상을 검토 중이라고 복수의 일본 정부 관계자가 밝혔다. 정부는 한일 청구권 협정에 기초한 양국 간의 협의를 가능한 최대로 요청할 예정이지만 한국 정부가 이에 응할 가능성은 보이지 않는다. 네, 천구백육십오 년에 맺어진 이 한일 협정을 보면 양국 간의 이 협정에 대한 입장차가 생겼을 때는 한쪽에 요청이 있을 경우에는 회의를 열어서 입장을 교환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한국의 문재인 정부는 이 협정에 따라서 일본이 지난 일월 달에 협의를 요청을 했는데 그걸 지금 계속 무시하고 있죠. 그에 관한 얘기입니다. 만약 대항 조치가 발동된다면 한일 간의 관계는 더욱 악화될 전망이다. 관계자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대항 조치로서 이미 백 개 정도의 선택지를 준비해뒀다고 한다. 관세 인상에 더해 일부 일본 제품의 공급 정지나 예, 지난해 그 대법원 강제징용 판결이 나오자마자 실제로 얼마 안 있어서 일본 정부가 반도체 제조 공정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필수 물질을 한국 수출을 막은 적이 있었죠. 참고로 저 물질은 지금 거의 전량을 일본에서 수입 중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일본이 지금 그걸 한국한테 수출 못하게 막아버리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한국의 경제와 수출을 먹여 살리는 이 한국 반도체 산업에는 매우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비자의 발급 제한도 부상하고 있다. 큰일 났네요 이거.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 협정에 위배되는지 여부와 일본 경제에 끼치는 영향력을 고려해 조치의 내용을 정할 예정이다. 일본 정부는 또 일본 기업의 자산이 현금화되면, 예, 그러니까 지금 강제징용 소송 그 피고들이 한국 법원에 요청한 일본 기업들의 한국 내 자산 압류가 실제로 집행될 경우를 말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한국 정부에 대한 협의 요청을 중단하고 청구권 협정에 따라 제삼국 위원을 포함한 중재위원회 설치 요구로 전환할 방침이다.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본하고 사이 좋은 미국 같은 서방 국가 끌어들여가지고 지금 한국을 혼내주겠다 이겁니다. 아니 이렇게 되면은 문재인 정권이 지금 국민들의 그 반일 감정을 이용해가지고 자기들 지지율 끌어올리려고 행해온 반일 정책들 때문에 대한민국 기업들하고 국민들이 실질적으로 피해를 보게 생긴 겁니다. 지금 대통령이라는 인간이 우방하고 동맹 관계는 내팽개치고 허구한 날 김정은 눈치나 보면서 대북 제재 멋대로 깨고 다니고 일본 욕하면서 돌아다니더니 이제 북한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제재를 먹게 생겼네요. 꼴 좋습니다. 아주. Voice of Japan이었습니다.
Selamat sore.